얘들아, EDL스쿨에 온 것을 환영해! 사랑해! 함께해!
얘들아 안녕. 드디어 EDL스쿨이 이제 드디어 열리게 되었다. 교회 창립하고 나서 너희들도 따라오느라고 많이 힘들었을 텐데 같이 잘 와줘서 고맙고, 특별히 선생님들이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몇 달 동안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이 시간 동안 많이 은혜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항상 승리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정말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고 정말 축복한다. 고맙다 얘들아, 안녕.
짠! <laughs> 얘들아, EDL스쿨에 온 걸 환영해! 와, 너희들이랑 같이 이렇게 EDL스쿨 할 수 있어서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모르겠어. 우리한테도 이런 시간이 올 줄 진짜 몰랐는데 하나님한테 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아. 이번에 1박 2일 동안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지, 부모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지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고자 선생님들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우리 모두 화이팅!
얘들아 안녕. EDL스쿨에 이렇게 너희들과 함께 1박 2일 동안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기뻐. 이번 시간을 통해서 너희들이 정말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얼마나 특별하고 존귀한 존재인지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 우리 1박 2일 동안 잘 지내보자. 안녕.
어머, 카메라 왔다. 얘들아, EDL스쿨 온 걸
환영해.
E L 화이팅!
D